안녕하세요. 피부의 고향 시드물입니다. 신제품 닥터트럽 파하 토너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자주 문의주시는 내용을 추가로 안내드리려고 해요. 매일 사용해도 되나요? 아하 바하보다 순한 각질관리 성분인 파하를 적용해서 매일 사용해도 좋은 수준으로 만들었답니다. 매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아하나 바하와 같은 각질관리 제품과 함께 사용해도 되나요? 마일드한 각질관리 제품이기 때문에 다른 각질관리 제품과 함께 사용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피부가 많이 민감하다면 테스트 후 조절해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답니다. 클렌징 토너이면 사용 후 물로 씻어야 하나요? 일반 스킨 토너로 사용하는 경우 물로 씻어내지 않아도 괜찮답니다. 요즘 저도 사용 중인데 피부결도 부드러워지고 각질도 안 올라오고 세안 후 찝찝한 느낌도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순하지만 기능이 좋은 닥터트럽 파하 클렌징 토너 Q&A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